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전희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젊은 감성의 프리미엄 세단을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
기아 K7 350 노블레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0년 1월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 연료는 휘발유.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4,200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 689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기아 K7 모델입니다. 실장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굉장히 고급진 세단인데 스포티한 느낌이 나요.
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아까 전에 한번 둘러봤는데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휠 기스 없고요. 휠에 흠집 없고 타이어 상태 한 50% 60% 남아 있고요. 그리고 외관, 실내, 엔진 정말 흠잡을 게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고 K7을 좋아하시는 이유는요, 그랜저는 약간 아빠차 느낌이 나는데 요거 이제 오빠차, 그러니까 이제 약간 좀 젊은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네. <laughs> 네.
예.
네, 실제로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이 타시잖아요.
많이 삽니다. 예, 예. K7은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고급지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laughs>
스포티해 보여요. 한번 꼼꼼히 볼까요?
네.
전면 부분입니다. 실장님, 전면 부분 어떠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게 좀 스포티하지 않습니까? 전 좀 스포티한 느낌을 받고 있어요.
맞아요. 스포티해. 저는 이제 첫 느낌이, 이 차의 느낌이, 이 차가 2010년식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만으로 11년이 됐는데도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래되면 이런 데에 이제 세월의 흔적이라든지 그릴의 세월의 흔적, 어딘지 모르게 색깔이 바랬다든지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수 있는데 세월의 흔적이 거의 안 느껴져요. 전반적으로 깨끗하다. 네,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그런 거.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지 않습니까?
맞아요. 12만 킬로입니다. 옆모습입니다. 시장 어떠세요?
이게 세월의 흔적이 조금은 있어야 하는데 얼마나 관리를 잘 해주셨으면, 네, 손잡이 부분도 거의 새 거라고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진짜 관리 잘하셨어요. 네. 왜냐하면 중고차 시장에 오시면은요, 정말 이렇게 살짝 흠집이 있어서 이 붓칠을 했다거나 아니 이런 백미러에도 플라스틱이 좀 깨져 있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애매하게 수리를 하기도 뭐하고 이런 게 있는데 전혀 없어요.
네, 진짜 없어요.
아, 정말 관리. 타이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 뽀송뽀송하고요. 휠의 흠집 보세요. 없어요.
네, 요 밑에 부분도 돌튀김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그리고 또 너무 놀라운 건 뭐냐면 제가 봤을 때 중간에 썬팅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
흠집 전혀 없습니다.
아,
썬팅이 굉장히 깨끗해요. 향기도 좋은 향기가 나고요. 예.
오래된 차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 정말 어떻게 이렇게 관리 잘 하시지? 뒷모습입니다. 어떠세요? 뒷모습 보시니까.
뒷모습은 앞모습은 약간 스포티한 면이 있다고 하면 뒷모습은 정말 세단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앞에는 약간 젊은 층인데 뒤에는 좀 앞부분을 좀 눌러준 느낌. 그 크롬도 아주 크게 쫙 들어가 있고요. 왠지 모르게 크롬이 들어가 있으면 좀 눌러주는 것 같아요.
묵직하죠.
예, 예, 그런 느낌입니다. 예.
네.
트렁크 열어볼게요.
뭐 관리를 잘해,
와우. 그러니까 탄성이 저절로 나오는 이유가 굉장히 깨끗해요.
<gasps> 네, 정말 깨끗해요.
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타셨죠?
사용을 안 하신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laughs>
흠집 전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진짜 느낌 자체가 깨끗해요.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면은 다 같이 와 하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와, 저절로 나네요.
네. 네.
조수석 부분입니다. 어떠세요? 조수석 부분은?
네, 뭐 워낙 관리를 잘 해주신 차여가지고 문콕이나 기스 보이지 않고요.
네.
뒷좌석은 아예 손잡이도 안 잡으셨었나 봐요.
진짜 깨끗하네요.
<laughs> 네.
와, 진짜 깨끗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좀 얌전하게 잘 타신 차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진짜로 제 가족 중에 좀 저렴한 중형차를 원하신다면 저는 이 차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강력 추천.
강력 추천입니다. 진짜예요. 자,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만 11년 된 차량입니다. 개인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됐다는 게 뭐냐면 엔진 소리 들어보십시오. 소음과 진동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 진짜로. 예. 저희가 AS 3개월 5,000km 소모품, 엔진 미션 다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년식 차량이라고 믿겨지지가 않아요.
와, 그렇죠.
네.
와, 정말.
어떻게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물론 수입차 요즘에 많이 타시는데요. 오래된 수입차는 정비에 대한 부담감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정비하기도 좋지만 정말 국산차들이 고장이 더 없어요.
네.
예.
이 차량은 람다 3.5 MPI 엔진이고요. 3470cc 290마력에 34.5토크, 자동 6단 미션이고 전륜 구동 차량입니다. 복합 연비는 10.6km입니다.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면 실내 공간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차는 이제 3.5다 보니까 옵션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옵션만 제가 빠르고 신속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메모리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에 버튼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리어 커튼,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고, 핸들 열선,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ECS라든지 미끄럼 방지. 계기판 자체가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12만 2천 킬로 뛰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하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공간과 공조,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평행 주차.
주차할 위치로 핸들을 조정한 후 후진하십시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평행 주차까지 됩니다. 네, top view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top view, 예, 이렇게 됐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로 돼가지고, 예, 이렇게 공간과, 예, 무드등과, 예, 이렇게 우드로 아주 장식이 잘 되어 있어요. 시트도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핸들 한번 찍어 주십시오, 감독님. 예. 핸들의 사용감이 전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스티치라든지 대시보드, 가죽 시트, 흠집이 하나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군데군데 크롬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깔끔하고 럭셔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에어백, 천장의 재질도 상당히 고급 재질을, 예, 넣어 놓으셨어요. 시장 뒤에 공간 얘기 좀 한번 해주십시오.
무릎 공간 굉장히 넓고요.
네.
머리 공간도 여유롭고 굉장히 깨끗해요. 깔끔한 상태고 뒤에서도 이렇게 오디오 이런 거 편하게 작동하실 수 있으시고 양쪽 모두 열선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문 쪽에 등이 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요. 엣지 있어요. 컵홀더도 하이 글로시로 굉장히 고급지게 나왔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커요. 위에 무드등 때문에 되게 안락해요. <laughs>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핸들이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이거 한번 가셨나? 진짜 핸들이, 제 핸들도 살짝 벗겨졌거든요. 근데 이거, 예, 너무 깨끗해요. 핸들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이게, 예, 전동 핸들입니다. 이렇게. 예. 이 3.5가 이제 CC가 높다 보니까 기름값이 많이 먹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한 1km 정도, 2km 정도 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세금이 이게 원래 한 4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중고차는 40% 감가가 돼요. 최초 3년은 감가가 안 되고 그 다음부터 5%씩. 그러니까 1년 6개월에 25만 원밖에 안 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창문을 열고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정말 상당히 조용합니다. 진짜 조용해요.
연식이 조금 되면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좀 소리도 그렇고 진동도 좀 이렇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네. 네네. 아, 맞습니다. 정말 관리 잘 돼 있고요.
네.
진짜 제가 요 근래에 이제 조금 저렴한 차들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이 차는 진짜 진짜 좋은 차입니다. 진짜로. 핸들 떨림도 없고요. 상당히 조용하고 옵션 풀옵션입니다. 오디오도 JBL 오디오예요. 와.
앞에도 사용감도 없고요.
차 그리고 굉장히 잘 나가요.
네.
와, 굉장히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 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내놓자마자 나가겠는데요. 와.
이제부터는 선착순입니다. 빨리 전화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딱 한 분.
네.
와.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7 350 노블레스 프리미엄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이 차의 장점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저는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네.
600만 원 후반대.
네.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이 가격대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중고차 꼭 사셔야 합니다.
정말 아까운 차량입니다. 예.
네, 정말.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곳도 저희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